I think about that day I met him at a Greyhound station west of Santa Fe.
보흐 시네마.
We were seventeen, but he was sweet and it was true. Still, I did what I had to do, 'cause I just knew. Summer Sunday nights, we'd sink into our seats right as they dimmed out all the lights.
어릴 적 고소한 팝콘 냄새가 풍기고 상영 시간 오 분 전이면 함께 온 친구, 가족과 함께 들뜬 마음으로 향하던 영화관.
A technicolor world made out of music and machine. It called me to be on and live inside each scene.
그날만큼은 얼굴에 핀 웃음꽃과 함께 누구보다 행복한 하루를 보내곤 했죠.
'Cause maybe in that sleepy town he'll sit one day, the lights are down, he'll see my face and think of how he used to know me.
이십일 세기 속 현대인은 영화 한 편 볼 시간 없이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 시간 저희는 일상에 지친 여러분들을 위해 소소한 즐거움이 될 영화 한 편을 상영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의 얼굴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만약 내가 원하는 모습이 아닌 랜덤으로 변한다면 정말 곤란할 것 같은데요. 오늘의 영화는 바로 뷰티 인사이드입니다.
When the answer's no, or when my money's running low, the dusty mic and neon glow are all I need.
And someday as I sing my song, a small town kid'll come along. That'll be the thing to push him on and go, go.
누가 볼까봐 겁이 나서 하루를 또 망치는 예민한 척, 그래도 입꼬리는 올라가 너를 볼 때 어떻게 비춰질까 거울을 보내.
주인공 우진은 열여덟 번째 생일 이후 자고 일어날 때마다 모습이 바뀝니다. 오직 어머니와 절친 상백만 이를 알고 있죠.
장난처럼 다가가 바로 얼어붙어 아이스.
상백과 우진은 알렉스라는 가구회사를 창업하여 함께 일합니다.
이라도 내렸으면 좋겠다니까 우산 속에라도 숨고 싶네. 왜 이럴까 볼 때마다 넌 느리게 가는 구름 같아. Sweet해 보이는 너의 눈에 자꾸 비가 내려요. 안아주고 싶다. 내가 미쳤나 봐. Yeah. 구름아 구름아 날 가려줘.
요새 너의 기분이 궁금해. 말투, 표정, 걸음걸이까지 보이네.
어느 날 우진은 다른 가구점에 들렀다가 매장을 안내해주는 이수를 만나게 됩니다.
쓸데없는
많은 대화를 나누며 그녀를 좋아하게 된 우진은 매일 달라지는 모습으로 이수가 일하는 곳을 찾아갑니다.
왜 이럴까? 볼 때마다 넌 느리게 가는 구름 같아. Sweet해 보이는 너의 눈에 자꾸 비가 내려요. 안아주고 싶다. 내가 미쳤나 봐 yeah. 구름아 구름아 날 가려줘. Cloudy, misty, 조금은 어둑한 날씨. Windy, rainy, 바람을 타고 너에게로 가지. 감기 들면 안 돼, 비에 젖으면 안 돼. 너만을 위해 내 어깨를 내줄게. 내가 좀 부족하지만 네가 기댈 곳은 넓고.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깊어져만 가는 밤하늘 별빛은 여전히 그 자리 그대를 기다리죠.
그러다 잘생긴 모습으로 깨어난 어느 날 그는 이수에게 데이트 신청을 합니다. 처음 보는 이의 데이트 신청에 그녀는 경계를 했지만 우진의 설득에 그를 따라 나섭니다. 하지만 그들이 도착한 곳은 식당이 아닌 우진의 가구 작업실이었습니다.
한참을 말하지 않아도
같은 관심사를 통해 둘은 서로에게 흥미를 느끼며 호감을 갖게 되죠.
그대 두 눈 들여다 보면 나는 알아요. 그대를 느끼죠. 햇살하는 밤하늘 수평선 멀리 그대의 별 되어 늘 그대를 지킬게요. 내 생애 가장 아름다운 시간들 나 그댈 위해 간직해온 짙은 숨결 그대에게 닿기를 바래요.
Don't walk away, I'm falling
데이트를 했던 모습 그대로를 유지하기 위해 우진은 온갖 노력을 하며 잠을 참습니다.
I'm falling
그러나 성공적으로 두 번째 데이트까지 마치고 귀가하는 지하철에서 그만 잠들고 말아 얼굴이 변해버리고 맙니다.
힘없이 지나간 나날들, 나는 아파요. 그대를 느끼죠.
You're the light, you're the night, you're the color of my blood.
다른 모습으로 이수 앞에 나타날 수 없었던 그는 결국 그녀의 연락을 피합니다. 그녀를 쉽게 잊을 수 없던 우진은 이수가 일하는 가구점에 알렉스를 입점하여 자신에 대한 기억을 상기시킵니다.
I don't care, 'cause I've never been so high. Follow me through the dark, let me take you past the satellites. You can see the world you brought to life, to life. So love me like you
그녀에게 자신의 비밀을 밝히기로 다짐하고 젊은 여성의 모습으로 나타나 자신의 집으로 데려가죠. 그리곤 자신의 컴퓨터 속 과거 기록들을 모두 보여주며 진실을 털어놓습니다.
What are you waiting for?
충격을 받은 이수는 그의 집을 떠납니다.
Fading out the edge of
그러나 그와 보냈던 시간을 잊지 못하고 다시 우진을 찾아와 얼굴이 정말 변하는지 확인합니다.
Only you can set my heart on fire, on fire. Yeah, I'll let you set the pace, 'cause I'm not thinking straight. My head's
우진의 고통을 이해하고 사랑하게 된 이수. 두 사람은 결국 연인이 됩니다. 둘의 사랑은 점점 깊어지지만 이수는 정신적으로 힘든 모습을 보이며 스트레스로 인해 쓰러지기까지 합니다.
Love me like you do, touch me like you do, touch, touch me like you do. What are you waiting for? Love me like you do, Love me like you do, like you do. 마주 잡은 손을 기억해.
나의 의미는 너에게만 있어.
바라보는 눈빛 그 아래
너의 의미는 나에게만 있어.
자신 때문에 그녀가 힘들어하는 것을 볼 수 없었던 우진은 이별을 고합니다. 헤어지고 평범한 일상을 보내던 이수는 계약 연장을 위해 알렉스에 찾았다가 우진의 흔적으로 보이는 가구를 발견합니다. 상백은 우진의 행방을 묻는 그녀를 쌀쌀맞게 대하지만 Made in 체코라는 글씨를 보고 무언가를 깨닫게 됩니다.
매일 문을 나서는 그댈 바라보게. 방 안 가득 널 위한 노래.
한편 체코에서 홀로 지내던 우진은 초인종 소리에 나가보았다가 그를 찾아온 이수를 마주합니다. 우진이 맞는지 묻는 그녀에게 아니라고 했지만 이미 그가 우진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찾아온 이수에게는 소용없었죠.
우연뿐인 매일매일.
Oh, my love, what are we doing here?
사랑해. 오늘의 당신이 어떤 모습이든 그가 곁에 있어 아픈 것보다 곁에 없는 것이 더 아프다는 그녀의 고백에 두 사람은 눈물의 재회를 하게 됩니다. 체코의 강변에서 이수는 우진에게 프로포즈를 하고 그런 그녀에게 우진은 과거의 프로포즈를 위해 직접 만들어 두었던 반지를 전해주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Romance. True romance. Oh, my love, keep your eyes on the road. I am a slave
매일 모습이 바뀌는 남자 우진을 연기하기 위해 다양한 배우들이 총출동한 이 영화는 다음에 어떤 배우가 등장할까 기대하며 보는 즐거움이 있죠.
to the lights up ahead. What kind of minds are these that the gods of television gave us? Hold me, love, until we disappear again. Here we are, true romance. Here we are.
눈 감으면 더욱 선명해지는 게 어떤 말로도 설명이 안 됐어. 유리 위를 혼자서 걸어가
독특한 소재와 특유의 분위기로 많은 사랑을 받은 로맨스 영화 뷰티 인사이드를 상영해보았습니다.
그댈 혹시나 아프게 할까.
돌아오는 주말에는 소중한 사람과 함께 이 영화를 시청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는 것은 어떨까요?
내가 여기 있는데 나를 몰라보나요. 너무 보고 싶어 한참 기다렸는데 손이 닿지 않네요. 그냥 멍하니 서 있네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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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bye. 꿈인 듯해 자꾸만 같은 일들이
한 편의 영화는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기도 깊은 감동을 선사하기도 하죠.
나를 조금씩 무너지게만 해.
오늘 저희 보호시네마가 여러분에게 즐거움과 감동, 행복을 드렸기를 바라며 저희는 다음 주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새로운 영화를 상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나마 나를 기억해주던 순간 기적 같았어. 전부 꿈만 같아. 내가 여기 있는데 나를 몰라보나요. 너무 보고 싶어 한참 기다렸는데 손이 닿지 않네요. 그냥 멍하니 서 있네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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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bye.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나만 아는 그대의 지난
지금까지 기획의 아나운서부 김예원, 연출의 제작부 김주희, 기술의 기술부 송찬영, 그리고 진행의 아나운서 박성은이었습니다.
날 알아보나요? 찾았나요? 또 밤이 아프게 한 날이 지나고 또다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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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bye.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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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bye.
브이 오 에이치.